같다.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제베대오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다가와 스승님, 저희가 스승님께 청하는 대로 저희에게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무엇을 해 주기를 바라느냐 <clears throat> 하고 물으시자 그들이 스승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때에 저희를 하나는 스승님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앉게 해 주십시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는 너희가 무엇을 청하는지 알지도 못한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들이 할 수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도 마시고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내 오른쪽이나 왼쪽에 앉는 것은 내가 허락할 일이 아니라 정해진 이들에게 돌아가는 것이다. 다른 열 제자가 이 말을 듣고 야고보와 요한을 불쾌하게 여기기 시작하였다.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가까이 불러 이르셨다. 너희도 알다시피 다른 민족들의 통치자라는 자들은 백성 위에 군림하고 고관들은 백성에게 세도를 부린다. 그러나 너희는 그래서는 안 된다. 너희 가운데에서 높은 사람이 되려는 이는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또한 너희 가운데에서 첫째가 되려는 이는 모든 이의 종이 되어야 한다. 사실 사람의 아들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또 많은 이들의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바치러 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평화를 빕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변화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 변화가 내가 원하는 그러한 변화일 수도 있고 또 내가 원하지 않는 변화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의 두 제자도 예수님의 옆으로, 예수님의 옆에 앉고 싶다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때가 지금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영광을 맞이하실 때 그렇게 하고 싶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변화라는 것이 어떻습니까? 나쁜 것에서 좋은 것으로 변할 수도 있고 반대로 좋은 것에서 나쁜 것으로 변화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이 좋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것이 내가 생각하지 않는 그러한 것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두 제자처럼 그 두 제자는 예수님의 옆에 앉고 싶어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께서 받아야 할 그러한 세례를 알 수가 없습니다. 변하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지금 제가 말하고 있는 이 순간에도 시간이 흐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도 조금씩 변해가고 있습니다. 변한다는 것은 우리가 고정되어 있지 않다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불안한 지위에, 불안한 상태에 항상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삶에서 죽음으로 가는 그러한 변화입니다. 세상의 모든 존재가 죽음으로 향하기 때문에 그 존재가 왕이든 노예이든 불안한 건 마찬가지죠. 그래서 아무리 안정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도 마음속에는 원인 모를 그러한 불안이 항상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변화는 나 자신이 마음먹은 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나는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하지만 나를 둘러싼 환경이 나를 움직이기도 합니다. 제가 미국에 오기 전에 하나의 변화죠. 한국에서 미국에 오는 것도 하나의 변화인데 미국에 오기 싫어가지고 막 혼자서 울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이제 미국에서 한국으로 가려고 그러니까 또 섭섭하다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내 마음대로 그러한 변화가 일어나지도 않고, 그런데 이 불안한 존재인 우리를 고정시키는 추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인 것이죠. 우리 자신도 변하고 이 세상도 변하지만 우리는 변하지 않는 하느님에게 우리의 시선을 고정시킴으로써 변화에 휩쓸리지 않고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세상은 우리를 불안하게 하지만 하느님과 함께함으로써 우리는 불안 속에서도 안정을 찾게 됩니다. 프란치스코 성인도 변화를 겪습니다. 프란치스코 성인은 전쟁터에서 패배의 고통을 맛보았습니다. 낙심하고 절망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그는 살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여리고에서 강도를 당해 쓰러진 사람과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낮은 곳에서 그는 착한 사마리아인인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낮은 곳으로 떨어지는 것, 사람들에게 무시받고 천대받는 것, 그리고 손가락질 받으며 비참하게 죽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그것이 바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모습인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스스로 그렇게 되는 것을 마다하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는가? 바로 우리를 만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오늘 이사야서에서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그러나 그를 으스러뜨리고자 하신 것은 주님의 뜻이었고 그분께서 그를 병고에 시달리게 하셨다가 그가 자신을 속죄 제물로 내놓으면 그는 후손을 보며 오래 살고 그를 통하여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리라. 그는 제 고난의 끝에 빛을 보고 자기의 예지로 흡족케 하리라. 의로운 나의 종은 많은 이들을 의롭게 하고 그들의 죄악을 짊어지리라 하고 이사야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독서의 히브리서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에게는 하늘 위로 올라가신 위대한 대사제가 있다고 고백을 합니다. 1독서에서 예수님의 모습은 가장 낮은 자의 위치에 있지만 2독서에서는 가장 위대한 대사자가 되어 계십니다. 하느님께 눈이 고정되어 있는 자는 어떤 변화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프란치스코는 스스로 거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의 선택이었습니다. 그는 밑으로 떨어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가 두려워한 것은 사람들이 그를 높이는 것이었고 그를 칭송하는 것이었습니다. 높은 지위에 있다가 낮은 지위가 되면, 그리고 사람들의 인정을 받다가 아무도 알아주지 않으면, 자신에게 허리를 굽히던 사람들이 아는 체도 하지 않으면 우리는 속이 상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가르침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것을 이겨낸다는 것이죠. 내가 왜 그것을 속상해하고 두려워했는가 생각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 낮은 곳에서 보여주신 신비를 우리는 묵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십시오.